고맙습니다. 오늘 실전사주반 저녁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백팔십오 강 진행할 거예요. 좀 있으면 오백 강이 다가오는군요. 음, 시즌 십 사백팔십오 강. 오늘 제목은 겁재와 겁재들과 재물을 공유하는 사주. 겁재들과 재물을 공유하는 사주라는 내용입니다. 겁재의 부정성에서 벗어나기. 그리고 이제 캐치플레이 슬로건을 비겁다자 사주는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모두 적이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모두 적이다. 저는 가끔 비겁다자 사주를 보면 그 영화 속의 한 장면에 그 어떤 진영을 짜는 군인들의 모습들이 생각이 나요. 전쟁을 할 때 군인들이, 요즘엔 총을 쏘니까 뭐 진영 그런 게 별로 없는데, 예전 시대의 냉병기, 그러니까 칼이나 창을 쓰는 화약병기가 아닌 냉병기를 쓸 때에는 이 조직화된 군대는 전부 진영을 짜서 전투를 치렀습니다. 뭐 조직화된 군대라고 한다면은 야만인 군대 말고 조직화된 군대면은 흔히 이제 로마 시대의 로마 군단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그리스 군대, 어, 그 세계 정복을 했던 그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더 대왕, 그때 장창 부대를 만들어 가지고 진영을 짜서 전진을 하죠. 뭐 그 다음에 뭐 전열보병 시대에도 진영을 짜서 가면서 한꺼번에 이 총을 일점 사격을 해서, 옛날에는 이게 장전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으니까 그런 것들인데, 그 시대의 군, 그 전투를 보면은 한마디로 말해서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다 죽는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다 죽는다. 그래서 수많은 전투 방법들이 개발이 됐는데, 뭐 그냥 각개 전투하는 게 좋지 않아요? 했는데 각개 전투를 하니까 안 되더라. 병력이 힘을 모아서 진영을 짜서 같이 전투를 치르게 되니까 막강한 힘을 발휘하게 되더라. 영화 삼백이라는 영화에 보면은 그 그리스 스파르타 병사 삼백여 명이 진영을 짜가지고 어, 수십만 대군의 페르시아군을 막아내는 뭐 그런 장면들이 모두 비견겁재가 어, 함께 들어오는 거죠. 비견겁재가 각자 행동이 아니라 뭔가 통일된 행동을 하죠. 그런 게 일종의 같은 생각, 같은 행동, 같은 소유, 뭐 이런 형태들이 되겠죠. 그러면 비견겁재가 많이 모여서 같은 생각을 한다? 그러면 이거 사주로 표현하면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비견겁재 여러 개 찍어놓고 인성 하나나 두 개 찍어놓으면 되겠죠. 인성 하나나 두 개. 그러면 생각을 공유하는 사람들, 사상 문화를 공유하는 사람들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정보를 공유하는 사람들도 됩니다. 일부 부작용이 있는데 이거를 악용할 경우에는 남의 생각을 무단으로 도용하는 사람들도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중요해요? 생각을 공유한다는 게 중요해요. 생각을 공유한다는 게 메인인 거고, 이 생각을 공유하는 시스템이 잘 깔끔하게 정리가 되지 않을 경우에 무단으로 남의 생각을 퍼가는 어떤 도용, 이런 형태들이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명리학에서 명의도용 같은 거, 내 이름을 빌려서 뭐 공연을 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너훈아, 뭐 너훈아가 허락을 안 받고 나 나훈아요 하고 그러면 곤란하죠. 음, 그렇죠? 남의 저작권이나 로열티, 인세 등을 뭐 허락을 받지 않고 또는 저작권 사용 승인을 하지 않고 무단으로 갖다 쓰면 그것도 문제겠죠. 그러면은 사주의 비견겁재가 인성을 공유하고 있으면은 사실 뭘로 돈 벌어야 되냐면은 아무도 믿지 마라, 네 정보가 뺏긴다, 이렇게 말하는 건 되게 하수의 표현이 되는 거고요. 비견겁재 여럿이서 하나의 인성을 공유를 하게 되면 너가 가진 생각을 공유하라, 그리고 합법적이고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비용을 챙겨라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뭐죠? 뭐 저작권, 로열티, 뭐 인세, 뭐 특허권, 뭐 이런 다양한 지적재산권 보호 등을 통해서 내 생각이나 아이디어를 전파시키고 거기에서 만약에 비용을 창출할 수 있으면 비용을 창출하면 되죠. 그렇죠? 그러면 사실 작곡가나 유행가, 대중가요, 대중문화, 어떤 뭐 무용, 댄스, 뭐 디자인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은 나의 생각이나 너의 생각들이 여러 사람한테 전파되는 형태는 전파가 커지면 커질수록 돈을 버는 거예요. 저작권료가 나오잖아. 저작권 라이센스 비용을 받을 수 있잖아. 근데 물론 개중에 일부의 사람들이 뭐 돈을 안 내고 가져갈 수도 있겠죠. 뭐 불법 다운로드를 받는다거나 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 이게 적법한 저작권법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게 다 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본과 한국이 정상적으로 교류를 하지 않았던 예전 시절에는 일본의 음악이나 일본의 영화를 그대로 따다가 복사해서, 왜 한국 사람들이 일본 대중문화를 접할 수가 없으니까 어, 일본과의 감정이 김대중 전 대통령 때 아마 한일 문화 개방이 됐는데 그 전까지는 일본 영화를 볼 수가 없었어요. 일본 음악도 정상적인 루트로 볼 수 없었고, 그래서 대부분 해적판, 백판, 그러니까 불법 다운로드를 통해서 어, 받아봤죠. 근데 그게 정상적으로 교류를 하게 되니까 로열티를 주고 가더란 말입니다. 지금 오늘 이 사주를 좀 보도록 할게요.
비견겁재가 여럿이 모여 있는데 여기 보면은 노란색으로 표시된 게 다 비견겁재죠. 비견겁재가 이렇게 세력을 이루고 있는데 인성이 하나예요. 여러 사람들이 생각을 공유한다라는 형태인데, 뭐 요즘 시대의 근사한 말로 표현하면 뭘까요? 집단지성, 문화교류, 집단의식, 뭐 정보 공유, 뭐 집단정보, 뭐 이런 형태들. 그러면 인, 이게 사회의 다양한 사람들을 뜻하는데 기미, 무진, 기사, 임신입니다. 지금 사십 대 중반의 남성분이세요. 저하고는 상담을 한 두 번 정도, 한 삼, 사 년 전에 한번 상담을 하셨고 또 몇 달 전에도 한번 상담을 하셨어요. 가끔 이렇게 한 삼 년 만에 다시 상담을 하는 경우에는 상담 후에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당시 이분이 한 삼, 사 년 전쯤에 상담을 받을 적에 직장을 그만두고 프리로 독립을 할까를 고민하던 시기였고 되게 어떤 경직된 생활을 하시던 분이셨는데 그때 저하고 상담을 하면서 독립해라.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과 함께 단체로 움직이는 프로젝트 등에 참여를 해라. 굳이 어떤 조직에 월급 받고 그대로 있을 필요 없다. 모험을 해보아라 라는 얘기를 했는데 이후에 이분이 제 조언을 받아들이셔서 회사를 퇴사하고 다양한 프리랜서 프로그램 개발자 집단에 들어가서 거의 한 대한민국 최고 엘리트 프로그래머 한 사백 명, 오백 명 정도가 함께 참여하는 대형 프로젝트, 이분이 프로그램 개발자예요. 근데 일반 프로그램이 아니라 데이터를 관리하는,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정보를 하나로 취합해서 이거를 데이터 관리를 하는 어떤 데이터 관련된 프로그램의 우리나라 전문가신데 관련된 분야에서 일을 하셔서 상당히 많은 성공을 거두셨고, 예, 돈도 많이 버셨고, 그래서 지금 상당히 좀 잘 나가고 계시다라고 감사를 표하셨는데 이제 새로운 일을 해볼까 하고 이제 다시 저한테 이제 찾아오신 케이스였습니다. 이 사주의 구조 자체가 이런 구조죠. 다양한 사람 비겁들이 있으니까 이들의 생각을 하나로 취합하는 형태예요. 인성이 여기 있잖아요. 자, 사주에서 기미, 무진, 기사, 임신. 이거 꼭 생선에 비유하자면 생선 대구, 대구를 잡아가지고 대구를 한번 포를 떠봐. 그럼 대구는 막 살이 막 가득 대구탕 살이 있는데 요 가운데 내장 부위가 있어요. 내장 부위. 그 내장 부위가 핵심 부위고 그 내장 부위 외에는 전부 살이에요. 살, 살. 그쵸? 그럼 이제 내장만 드러내고 우리는 살을 먹죠. 이 사주 꼭 어떤 느낌이에요? 요게 대구 살 같은 느낌이고 요게 대구 내장이야. 대구, 대구 내장. 머리, 몸통, 내장. 나머지는 다 살이야.
근데 지금 보세요. 이렇게 되면은 이게 수많은 비견 겁재들이 함께 공유하는 생각, 방법, 재물시장이라고 지금 표시하는 거예요. 이 사주를 보고 이걸 부정적으로 해석을 하게 되면은 군겁쟁제가 걸렸으니 비견겁재가 많은데 재성이 하나니 세상에 도둑놈이 가득하고 내 돈을 다 뺏어 가서 나는 거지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현재까지는 해요. 대부분의 명리업계에서. 아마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면은 또 제 유튜브 댓글에 저건 거지 사주가 분명하다, 현혹하지 마라 뭐 이런 댓글이 예전에도 한번 달렸었어요. 예전에 제가 군겁쟁제 사주 함께 뭉쳐서 파이를 키워라 라는 강의를 했는데 이건 거지 사주다 라는 댓글이 네가 잘못 배웠다 이런 식으로 달린 적이 있어요. 아, 생각을 바꿔야 돼. 그러니까 호신샘 제 사주가 재극인이 걸려있는 사주인데, 재극인이, 저는 인성격에 재극인이 걸려있는 사주예요. 편인이 되게 강한 사주인데 편인을 위아래에서 좌우에서 전부 재성으로 검증을 하는 스타일입니다. 쉽게 말해서 호신샘은 기해월 갑인일주로 돼 있어서 사회의 해수를 해인합으로 세상의 모든 정보를 다 이렇게 나무가 큰 물을 빨아당기듯이 세상의 모든 정보를 다 빨아들이 땡기고 수용하네. 일단 내 것으로 만들어. 그래서 세상의 정보를 내 것으로 만든 다음에 그 다음 뒤에 재성이 붙어 있어요. 그 말은 즉슨 그렇게 받아들인 세상 정보를 맞는지 안 맞는지 재성으로 확인을 해요. 이게 재극인 작업이에요. 인성이 맞는지 안 맞는지, 특히 편인은 더 확인을 해봐야 돼. 왜? 편중될 수 있으니까. 이게 내가 가치관이 편중돼서 뭐 긍정적인 정보만 받아들였을 수도 있고 부정적인 정보만 받아들일 수도 있고 잘된 사람 사례만 받아볼 수 있고 부정적으로 안 풀린 사람만 받아볼 수도 있는 거니까 재성으로 확인을 해서 이게 맞은지 안 맞은지 확인을 해서 저는 맞는 거는 강의 시간에 얘기를 하고 수강생들한테 가르치고 안 맞는 거, 모르겠는 거는 뒤로 빼놔요. 그래서 보통은 모르겠는 거는 과거 책에는 옛날 책에는 그렇게 쓰여 있는데 이게 진짜 맞는지 안 맞는지는 아직 검증이 되지 않았습니다 라는 식으로 저는 얘기를 하는 거고, 옛날 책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참고는 하십시오. 검증이 된 부분은 어, 저도 이제 한 십여 년 했죠, 명리를. 수많은 분들의 상담과 실전 사례를 확인해 본 결과 이런 경우 이런 사례도 있었고 이런 사례도 있, 이런 사례도 있었다라는 식으로 리포트를 해드려요, 저는. 검증된 결과를. 그러니까 이 사주를 옛날 책으로만 보게 되면은 그야말로 군겁쟁제 사주니까 네 재산을 지켜라. 형제, 가족 형제들이 다 네 재물을 뺏어 갈 것이다. 사회에 도둑놈이 가득하다. 네 걸 뺏기는 사주다. 뭐 이제 이걸 되게 심하게 얘기하면 뭐 부인이 바람난다, 뭐 서부터 뭐, 뭐 이제 안 좋은 얘기들이 이제 온갖 나올 수가 있는데, 근데 자 이렇게 보죠.
명리가가 운이 나쁘면 같이 운 안 좋은 손님들이 우르르 들어와서 안 좋은 리포트, 잘못 풀린 같은 사주로도 안 좋은 결과가 나온 분들의 사례들이 리포트로 쭉 쌓이고요. 근데 이제 명리가가 좀 운이 좋아지기 시작하면 그럼 또 같이 운이 좋아지는 분들이 내담자로 만납니다. 제가 한 십 년 전에 운이 정말 안 좋았는데 좋았다 아주 그냥 지옥을 뚫었죠. 그냥 바닥을 완전히 뚫고 어, 헤매다 왔는데 어, 그러다가 제가 한 육, 칠 년 전부터 이제 운이 좀 나아지기 시작해서 한 사, 오 년 전쯤부터는 운이 좀 많이 안정이 된, 그러다 보니까 함께 기운 상승하시는 분들을 손님으로 많이 만나고 수강생으로 많이 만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동일한 사주라도 그 사주를 잘 활용된 사례, 성공하신 분, 사주를 잘 활용하신 분, 앞으로 운이 좋아지실 분, 바닥치고 올라오시는 분들, 이런 분들의 사례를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같은 비겁다자 사주라도 정말 군겁쟁재가 부정적으로 나서 거지가 되시는 분들도 있는가 하면, 이 군겁쟁재 사주를 잘 활용해서 아하, 이 사주를 이렇게 활용을 하니까 성공을 하는구나 라는 사례에 대한 리포트들이 나오기 시작을 해요. 이게 현실 검증을 통해서 실전 사주, 실제 상담을, 저는 일주일에 하루 강의를 하고 일주일에 사 일을 상담을 하고 하루는 죽어라고 공부하고 하루는 쉬어요. 그러니까 사 일 동안 상담을 해서 얻어진 실제적인 결과 리포트들을 취득을 하면 이건 검증된 거야. 이게 책에서 본 사주가 아니라 제가 두 번 만나뵌 손님이, 그것도 한 사, 사 년 전에 한 번 뵙고 몇 달 전에 또 한 번 뵙고, 그래서 어떻게 사시는지에 대한 인생을 잘 알고 있는 형태의 사주죠. 이 사주야말로 그야말로 군겁쟁재죠. 제가 뭐 열다섯 살, 스무 살짜리 청년 앞으로 이렇게 될 것입니다라고 한 게 아니라 사십 대 중반의 우리 남성분의 인생, 이분이 어떻게 사셨는가. 그러니까 이분의 사주를 보고 우리는 명리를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냐면, 그럴 리가 없다, 군겁쟁재 그지 사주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 안 되고, 아하, 이런 사주는 이렇게 활용을 하니까 잘 되는구나 라고 이렇게 우리는 좀 수정을 해야 돼. 그러니까 제가 아마 국내 명리가들 중에서는 군겁쟁재 사주, 비겁다자 사주를 가장 많이 실전사주 시간에 아마 소개를 했을 텐데, 저는 주로 안 좋다라는 사주, 아, 이런 이 사주 이렇게도 쓴다 라는 식으로 저는 많이 소개를 하는 편이니까, 남들 다 아는 사주 말고 어, 옛날 책에 써진 그대로 사는 사주 말고 현대 시대에는 이게 이렇게 활용된다라는 실용적 측면에서는 말씀드립니다. 자, 이분 데이터 프로그래머세요. 자, 이걸 미션론으로 보게 되면은 그냥 이 사주를 한마디로 말해서 직관적으로 해석을 하면, 저는 이거를 상형 문자 해석하듯이 해석하세요. 상형 문자 해석하듯이. 그렇게 뭐 머리에서 복잡하게 굴리지 말고, 내가 고고학자인데 지금 상형 문자를 발견했어. 근데 상형 문자가 직관적일 거 아니에요. 옛날 원시시대 사람들이 막 이렇게 그림으로 이렇게 뭔가 역사를 표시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 그게 막 베베 꼬아가지고 설명하겠어요? 뭐 하천 그림 있으면은 하천에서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 아, 그러면 하천에서 사람들이 뭔가를 하는구나. 거기서 배를 짓고 있으면 사람들이 물길을 닦고 거기다가 배를 만들었구나. 그 옆에 재물을 쌓아놓으면 아, 사람들이 물길을 닦고 배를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금은보화를 운반을 하는구나. 옆에 큰 산이 있으면 아, 저 큰 산에서 금은보화가 나는구나. 옆 저쪽에 궁궐이 있으면 아, 저 산에서 금은보화를 캐다가 궁궐로 가져가는데 요 강물을 개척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동원이 돼서 큰 공사를 했겠구나. 이렇게 직관적으로 우리는 해석할 수 있잖아요. 이거 그냥 상형 문자예요. 상형 문자. 뭐라고 돼 있냐면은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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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근데 사람들의 종류가 전부 달라. 사람들의 종류가 전부 다르죠. 그럼 이게 같은 사람들이야? 다양한 사람들, 서로 다른 사람들, 뭐 바벨탑 짓고 있는 사람들이죠. 성경책에서 바벨탑 짓는데 저기 신이 좀 화가 나가지고 걔네들 말을 싹 다 바꾸게 해가지고 아우성을 만들었다. 뭐 이런 다양한 종류의 무토, 기토, 진토, 미토의 사람들이야. 그럼 이건 다양한 종류의 사람들이, 사회의 사람들이. 그럼 그 다음은 뭡니까? 그랬더니 인성 하나, 재성 하나, 상관 하나. 그럼 이게 뭐 하라는 뜻이죠? 다양한 종류의 사람들이 같은 생각을 공유한다. 근데 그 생각하고 뭐가 동주하고 있죠? 동주, 같은 기둥. 같은 기둥에 있는 건 짝이에요. 같은 기둥은 그냥 짝이에요. 그냥 짝. 한 덩어리야, 한 덩어리. 머리하고 몸통이 짝인 것처럼 같은 기둥은 얘가 머리고 얘가 몸통이야. 머리가 누구야? 나잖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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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럼 이 생각이 누구 생각이야? 내 생각, 내 생각. 내 생각을 공유하고 있다. 내 생각을 공유하고 있다. 그러면 내 생각은 뭐냐? 내 생각은 뭐냐? 많은 사람들의 생각을 내가 모아놓은 거예요. 요즘 시대로 표현하면 이게 뭡니까? 데이터 한꺼번에 모아놓은 사람. 세상 모든 정보 다 하나로 모은 사람. 근데 이분 직업이 뭐야? 국내 top 엘리트 데이터 프로그래머예요. 데이터 프로그래머. 그러니까 케이티나 뭐 카카오 뭐 이런 데 보면은 뭐죠? 요즘은 다 서버에다가 세상 모든 정보 다 모아놓잖아요. 뭐 네이버 서버 같은 데 보면은 수십 년간에 걸쳐서 뭐 네이버 블로그, 뭐 네이버 무슨 게임, 뭐, 뭐 네이버 지식인, 거기 각종 블로그에 있는 정보, 홈페이지에 있는 정보, 각종 뭐, 뭐 쇼핑몰에 있는 정보들이 싹 다 세상 모든 정보들이 다 모이는데 그 관리해야 되잖아, 관리. 이분이 하는 일이 그겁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의 지식 정보를 모아놨어. 그게 내 정보야. 근데 보세요. 이게 화야, 화, 화, 화. 화인성이야. 그러면 백 년 후에 써먹는 정보예요? 지금 당장 써먹는 정보예요? 지금 당장 써먹는 정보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화에너지는 마치 음식으로 비유하자면은 어머니가 야, 지금 순댓국 끓여놨다. 식기 전에 먹어라. 야, 설렁탕 끓여놨다. 식기 전에 먹어라. 야, 반찬 데워놨다. 따뜻할 때 먹어라 같은 거예요. 근데 이게, 이게 수에너지면 뭘까? 수에너지. 남은 음식 냉동실에 넣어놨다. 뭐 한 달 후에 배고프면 꺼내 먹어라. <laughs> 이런 거야. 야, 김치 담가놨다. 저기 김치 냉장고에 넣어놨으니까 지금 바로 먹지 말고 좀 익으면 한 일주일 있다부터 먹기 시작해라. 먹고 나면은 잘 저장해놔라. 요런 게 수에너지예요. 호신샘은 수인성 쓰죠. 수인성. 이게 이천 년 된 명리학. <laughs> 이천 년 된. 그 다음에 남들 잘 모르는 비밀스러운 신비주의적 정보. 뭐 이런 거 지금 다루고 있는 형태인데, 이게 화에너지가 정보면 이게 무슨 정보입니까? 최신 정보, 핫 정보, 뜨거운 정보, 지금 사용해야 되는 정보. 수에너지의 장점은 두고두고 오래 써먹을 수 있다. 단점은 지금 당장 써먹을 게 별로 없다. 그, 그 다음 화에너지의 장점은 지금 당장 써먹는다. 단점은 시간 지나면 별 소용이 없어진다. 지금 어머니가 설렁탕 끓여놨는데 내일 먹을게요. 그럼 내일 먹으면 그 맛이 아니다. 뭐 일주일 있다 먹을게요. 그럼 상해. 그러면 요즘, 요즘 이제 인터넷 정보 관련돼서 우리가 주식 공부한다고 쳐. 일 년 전 주식 차트 봐요? 아니죠. 오늘 밤, 어젯밤, 일주일 사이에 주식 차트 변화 흐름 이런 거 보죠. 컴퓨터 배울라 그래. 뭐 삼 년, 삼 년 전 교재 가지고 배워요? 아니야. 요즘은 일, 이 년이면 계속 각종 프로그램이 최신 정보가 나와. 유튜브 하시려는 분들도 요즘 유튜브 공부할 때 삼 년, 사 년 전에 나온 유튜브 하는 법 이거 보면 요즘하고 하나도 안 맞아. 이천이십삼 년도 최신 유튜브 장비 소개, 이천이십삼 년도 유튜브 달라진 점, 이천이십삼 년도 광고 마케팅 전략의 변화, 이천이십삼 년 유튜브 이렇게 해라, 이런 거 찾아봐야 돼. 그쵸? 뭐 이천십구 년 유튜브의 변화 이거 보면 요즘하고 하나도 안 맞아. 이게 약간 화인성적인 거죠. 지금 배워서 바로 써먹는 뜨겁고 핫한 인성이라는 뜻이고요. 이분은 정말 그 사주를 그대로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를 되게 꼰대같이 이게 부정적으로 해석을 해서 내 정보를 다 뺏긴다라고 하면 이게 상형 문자로 치면은 막 사람이 이렇게 있는데 막 사람이 이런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데 여기에 어떤 책이 딱 있어가지고 꼭 이렇게 써 있다고 쳐봐. 그러면 내가 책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 이게 성경책인데 사회에 뭐 바리새인, 히브리인, 뭐 로마인, 갈리아인, 뭐, 뭐 이집트인, 뭐 이런 다양한 종류의 사람들이 내가 가진 책을 함께 본다. 이렇게 해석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 이걸 상형 문자라고 해석해봐. 여기 이게 재성이잖아, 재성. 그러면 나와 나의 책을 함께 본 사람들이 여기서 지금 뭐 하라는 소리죠? 이렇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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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럼 어떤 색이야? 나의 정보를 공유하는 사람들은 함께 돈을 벌 것이니 왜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여, 여기에는 아유 저 상관은 뭐라고 그러지? <laughs> 아니 기술이야 기술. 이거 뭐 방법, 기술이나 방법 뭐 이런 식으로 저기 뭐죠 저기 카드 그 그 그 타로 카드로 치면 저 막대기 막대기 막대기. 예, 타로 카드로 치면 막대기. 여기는 펜타클. 펜타클이라고 보면 되겠죠 이제. 그러면은 이게 막대기가 있어. 방법이 있는 거야 방법이. 그러면 나의 책을 본 많은 사람들이 이 책에 써진 대로의 방법. 왜 책에 써진 대로의 방법이라고 해석하죠? 아니, 육합으로 연결돼 있으니까. 이게 뭐 격각이나 완전히 다른 글자로 연결이 잘 안 돼 있으면은 배운 건 이건데 실행은 좀 다르게 해야 되는 거고, 이게 합으로 연결돼 있으면은 요대로 하시오, 요대로 하시오 같은 거예요. 요대로 하시오. 근데 사신합으로 돼 있으면은 빠르게 하시오. 공부하는 즉시 써먹을 수 있음. 이런 경우가 공부하는 어떤 책, 그 컴퓨터 보는 책 보면 이 책 보면 일주일 만에 컴퓨터 한다. 뭐 제가 아주 어릴 적에 아주 어릴 적에 컴퓨터를 꼬꼬마 시절에 배울 적에 제가 처음으로 샀던 책이 이 책 일주일만 보면 컴퓨터 전유성만큼 한다. 뭐 이런 책이에요. 전유성이 쓰신 이, 일, 나 따라 일주일만 하면 하여튼 책 제목이 그런 거예요. 전유성만큼 한다 해가지고 어? 그 아저씨가 컴퓨터를 한다고? 그러면 나라고 못할 소냐? 그래서 그, 이대로 따라하면 컴퓨터 일주일 만에 한다. 전유성. 이게, 이게 뭐야? 내 공부, 내 정보대로 행동하면 이게 사신합이에요. 왜냐하면 사신합을 통전이라 그래. 통전, 전기가 통한다. 전기가 통하는 거 빠른 거잖아. 그래서 화에너지가 금에너지를 바로 달궈버리는 형태. 한마디로 요 사신합은 양은 냄비에 못 끓이는 거예요. 양은 냄비에 못 끓이는 거. 토가 개입되면 그 열 전달, 에너지 전달에 토가 개입되면 이게 좀 느려요. 토가 개입되면 뚝배기야. 뚝배기 데우는데 오래 걸린다. 근데 이건 뚝배기 개입 안 돼 있잖아. 화에너지가 금에너지로 바로 연결되니까 이런 경우가 빠르게 데워진다. 빠르게 사용. 배운 것이 기술이 되고, 요 돈이 지금 어디서 튀어나왔어요? 돈이 여기서 튀어나왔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그러면 배운 대로 하면 돈 번다. 근데 요 임수가 또 어디서 또 튀어나온 것이기도 하냐면 여기서도 튀어나온 거예요. 여기서도.
그러면 어떤 거야? 사회의 무진들이 잠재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끄집어내지 못한 것을 끄집어내게 되다. 어떤 사람이 미술을 되게 잘하는데 자기가 미술을 잘한다는 사실도 잘 모르고 그러고 살다가 내가 가진 대로 내가 가르치는 대로 한번 해봐. 그랬더니 아, 내가 미술의 소질이 있었구나. 사람들의 숨겨진 재물 활동을 할 수 있게끔 해준다 같은 느낌이에요. 아니, 이걸 상형문자로 해석하면 너무 너무 쉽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